EBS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역사 전문 강사 은동진입니다. 조선시대를 연구하는 역사학자들 사이에서 가장 매력 있는 군주가 두 명이 있습니다. 이미 앞서 만나봤던 세종, 그리고 이번 주인공 정조입니다. 15세기 조선 초기, 문화와 국력을 절정으로 끌어올렸던 세종, 조선 후기 18세기 왕조 중흥을 이끌었던 정조. 어떻게 보면 데칼코마니처럼 정말 찍어낸 듯 닮은 점이 정말 많은데요. 두 왕은 각각 학술기관을 만들어서 인재를 양성했고 또 백성을 사랑하는 애민정신을 담아 각종 정책을 펼쳤습니다. 다만 차이점이 있긴 하죠. 정조는 세종보다 359년 뒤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있었던 사회의 발전을 반영해서 백성들에게 한층 더 다가갈 수가 있었는데요. 오늘의 주인공 정조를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엄청난 사건을 하나 알아야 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정말 무서운 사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선시대 왕실에서 벌어졌던 최대의 비극이자 동시에 조선 역사를 통틀어 가장 충격적인 사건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영조가 장차 왕위를 이을 아들 사도세자에게 직접 뒤주에 들어가게끔 명하고 끝내 뒤주에 갇혀 죽게 만든 사건이 임오화변입니다. 드라마나 사극에서도 자주 볼 수 있는 스토리인데요. 이 사건의 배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극의 단골 소재인 장희빈, 장희빈을 사랑했던 숙종, 둘 사이에 태어난 아들이 바로 다음 왕이었던 경종입니다. 이 경종의 배다른 동생이 바로 영조였던 거죠. 아버지는 숙종으로 똑같습니다. 경종이 죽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먹은 음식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배다른 동생이었던 영조가 올린 간장게장이죠. 이거는 실제로 실록에 실려져 있는 팩트, 사실입니다. 그 간장게장을 먹고 세상을 떠나게 되죠. 그리고 영조가 즉위를 합니다. 이때부터 온갖 악성 루머에 시달리죠. 네가 배다른 형이었던 경종을 간장게장으로 독살시키고 왕에 올랐다. 영조 입장에서 이게 엄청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영조는 그 루머에서 벗어나고 본인의 왕권 강화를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하냐. 자신의 아들이었던 사도세자 옆에 경종과 함께했던 정치 세력이었던 소련 세력을 붙이는 거예요.
당연히 사도세자와 소론은 서로 친해지겠죠. 그러자 영조가 왕에 오를 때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후원했던 반대쪽 노론 세력은 불안하기 시작한 거예요. 왜? 어? 이것 봐라. 사도세자와 소론이 저렇게 친한데 사도세자가 왕에 오르게 되면 소론 세력이 모든 권력을 틀어쥐겠네. 그러면 우리가 모든 권력을 잃을 수가 있겠구나. 그러면서 아버지와 아들 사이를 엄청나게 이간질을 시킵니다. 이런 이간질을 수십 년 동안 한 거예요. 그러면서 노론은 마지막 승부수까지 띄웁니다. 사도세자가 역모를 모의했다라고 왕에게 고변을 했던 거죠. 결국 영조는 화를 내면서 큰 뒤주를 갖다 놓고는 자신의 아들이었던 사도세자를 그 안에 가두어 버립니다. 뜨거운 여름, 밀폐된 뒤주 속에서 8일 동안 물 한 모금 마시지 못한 채 사도세자는 28살이라는 정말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나게 되죠. 당시 사도세자 아들이었던 정조의 나이는 11살에 불과했었습니다. 사도세자의 죽음 이후 지방 곳곳에서는 이런 말이 떠돌기 시작을 합니다. 죄인 사도세자의 아들은 왕이 될 수 없다. 태조 이성계의 자손이면 누군들 어떠하리. 이런 말이 떠돌 만큼 정조는 왕에 오르는 게 절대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아버지 사도세자가 역적으로 죽었기 때문에 정조의 세손 시절은 늘 불안의 연속이었죠. 실제로 왕위에 오르기까지 끊임없이 암살 위협에 시달렸고요. 왕위에 오르고 나서도 암살 위협에 시달립니다. 노론의 입장에서는 정조가 왕에 오르게 되면 무조건 아버지의 복수를 할 것이다. 우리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왕이 오르는 걸 막아야 된다. 온갖 정치 공세를 펼칩니다. 그러나 1776년 3월 10일 정조는 모든 방해 공작을 이겨내고 조선 왕조의 제22대 국왕으로 즉위를 하게 되죠. 이날 즉위식 후에 정조는 신하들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과인은 사도세자의 아들이다. 자신이 사도세자의 아들임을 첫 교지로 천명한 거고, 이는 오랜 세월 동안 가슴에 묻어둔 아버지의 억울한 죽음을 이제는 결코 좌시하지 않겠다라는 선포이기도 한 거죠. 그러나 정조는 아버지를 죽음에 이르게끔 한 노론 세력을 성급하게 죄를 주거나 처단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우리였더라면, 만약에 저였더라면 아버지의 복수를 바로 할 것 같은데 정조는 그러지 않았던 거죠. 정조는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강화시킨 후에 노론 세력을 확실하고 정확하게 누르고 개혁 정치를 펼치고자 했던 거죠. 정조는 즉위 바로 다음 날 개혁 정치의 산실이라고 할 수 있는 규장각을 설치합니다. 여러분들, 규장각은 우리가 앞서 봤던 강의에 세종의 집현전과 똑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집현전이 이름이 바뀐 게 규장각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기본적인 컨셉은 도서관 컨셉이에요. 정조가 들어옵니다. 신하들아, 나 이런 정책을 하고 싶어. 너희들의 생각은 어떻니? 그러면 도서관에 있는 신하들이 다 일어나서 책을 꺼내보고 전하, 중국에서 이거 했는데 이거 실패했습니다. 요거 요거 추가하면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왕의 정책에 힘을 실어주는 왕의 싱크탱크 역할을 했던 게 바로 규장각이다라는 거. 네. 그 이전에는 집현전이 있었고요. 정조는 규장각에서 신하들의 정책 조언을 받는 동시에 모든 회의를 그곳에서 처리를 했습니다. 또 과거 시험을 주관하기도 했었고요. 문신교육의 임무까지도 규장각이 부여를 했었죠. 결국 정조는 이 규장각을 통해서 자신의 권력과 정책을 뒷받침하는 핵심 정치기구로 만들어 나갔습니다. 정조에게는 하나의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정조가 똑똑한 거는 우리나라 초등학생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정치를 할 때 가장 필요한 게 우리가 뭐라고 얘기를 하죠? 정치는 흔히 쪽수 싸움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정조는 자기 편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 편, 자기를 지지해주는 개혁 세력을 키워내기 위해서 하나의 제도를 만듭니다. 그게 바로 초계 문신 제도입니다. 초계 문신 제도는 이미 과거를 거친 사람들 가운데 37살 이하의 정말 젊은 인재들만을 딱 뽑아서 3년 정도 특별 교육을 시키는 제도인데요. 쉽게 설명하면 여러분들이 과거 시험을 쳤습니다. 합격을 했어요. 나이도 어리고 똑똑해. 그러면 첫 근무 발령지가 규장각이 되는 거예요. 규장각에서 열심히 근무를 하고 있으면 정조가 수시로 찾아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나는 이런 스타일의 정책은 참 좋아해. 나는 이런 스타일의 사람은 참 싫더라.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자신을 따르는 인재로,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인재로 길러냈던 거죠. 자신의 쪽수를 채워나갔던 겁니다. 정조가 초계 문신제를 시행하면서 거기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들에게 얼마나 관심을 가졌는지는 쉽게 볼 수가 있어요. 정조는 한 달에 한 번씩 직접 초계 문신들에게 직접 나아가서 경서를 강독하는 친강, 또 직접 시험장에 나가서 성적을 살피고 시험 문제도 내고 점수과 채점을 하는 친시를 시행했습니다. 즉 초계 문신제도는 정조의 가외 수업과도 같았던 거죠. 초계 문신은 이런 강도 높은 교육을 받으면서 정조의 개혁 정치를 뒷받침하는 세력으로 성장을 합니다. 실제로 정조 후반기에 이르면 주요 관리들의 대부분이 초계 문신 출신들이 차지를 하게 되는 거고요. 대표 인물로 정약용이 있습니다.
정조에게 왕권 강화를 위해 필요로 한 마지막 퍼즐 조각이 있었습니다. 오늘날 한 나라의 국력을 평가하는 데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국방력. 좀 더 쉽게 설명하면 군사력이죠. 정조는 왕에 오른 지 9년이 지나서야 본격적으로 군대 개혁에 착수를 합니다. 그만큼 정말 많은 공을 들여야 됐고 힘든 작업이었다는 거죠. 먼저 장용이라는 호위 부대를 창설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확대 개편하면서 장용청으로, 그리고 이걸 더 확대 개편하면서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장용영이라는 군사 조직을 신설합니다. 정조 말년에 이 장용영의 규모는 4에서 5만 정도로 추정을 합니다. 막강한 군사력을 손에 넣었던 거죠. 그리고 그 어느 누구도 왕권에 도전할 수 없게끔 만든 겁니다. 이 장용영은 20년을 두고 이뤄낸 정조의 야심작이었고요. 정조시대의 붓을 상징하는 것으로 규장각이 있었더라면 칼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장용영이었다는 거죠. 정조는 즉위 후에 규장각, 장용영을 설치하면서 정치적 안정을 찾아가고 왕권을 강화시켜 나갑니다. 하지만 정조의 마음을 짓누르는 한 가지가 있었겠죠. 바로 아버지 사도세자 문제입니다. 국왕이 된 지 13년 만에 1789년 아버지 사도세자의 묘소를 양주 배봉산에서 지금의 수원 남쪽의 화산으로 이장하고 묘소의 이름도 영우원에서 형릉원으로 고칩니다. 그리고 정조는 그동안 자신이 닦아놓은 기반을 바탕으로 국왕의 위상을 보여줄 기회를 만들어냅니다. 그게 바로 화성이라는 신도시 건설이었고요. 어머니의 회갑을 기념하는 장엄한 화성 행차였습니다. 수원화성은 공사기간이 2년 반에 불과하고요. 공사에 투입된 인원이 연 70여만 명, 공사비가 80만 냥에 이르는 거대한 공사였습니다. 수원화성을 만들면서 정조가 꿈꿨던 것이 있습니다. 백성들이 집집마다 부유하고 사람마다 활약하는 낙원도시를 만들고 싶다. 이를 위해 정조는 자신의 재산을 털어서 화성에 투자를 했고요. 화성의 도시 주변에 모범적인 수리시설과 농장을 건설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거 외에도 화성의 주민들에게는 각종 세금을 면제하고 주변 상인들이 여기서 활동할 수 있게끔 각종 혜택을 주기도 하죠. 이렇게 정조의 애민 정신이 담긴 화성은 조선을 대표하는 새롭게 떠오르는 신흥 도시가 됩니다. 정조는 다른 왕들과 큰 차이점이 하나가 있는데요. 궁궐 밖 나들이가 많았다는 겁니다. 보통 왕들은 능행이나 왕행 같은 경우는 1년에 많으면 한 번?
진짜 많이 가면 두 번 정도 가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정조는 재위 24년의 기간 동안 무려 66회의 행행을 하면서 1년 평균 3회 정도를 하게 되는데요. 특히 화성 근처에 자리한 아버지 사도세자 묘소인 현륭원 참배가 그 절반 가까이를 차지했었습니다. 정조가 많은 행랭을 한 표면적인 목적은 어버이에 대한 효심을 보여주는 거지만 진정한 속내 목적은 따로 있습니다. 정조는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죠. 백성들은 나의 자식이니 두려워하지 말고 고충을 말하라. 정조는 백성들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억울한 일을 직접 해결해주고 싶었던 거예요. 조선시대는 글을 모르는 대부분의 백성들이 억울한 일을 겪고도 호소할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습니다. 뭐 왕을 만날 기회가 있어야지 하죠. 그런데 정조는 13번의 화성 행차에서 처리한 상언이 무려 1100여 건에 달합니다. 한 번의 행차 때마다 대략 85건의 민원을 처리한 셈인데요. 정조는 화성 행차를 통해서 화성 일대의 백성들을 직접 살피고 민원을 해결하는 기회로 활용했던 거죠. 아버지의 죽음에서 시작된 정조의 복수. 이거는 새로운 나라를 만드는 과정과 일치를 했고요. 그 끝에는 백성들이 있었던 겁니다. 1800년 정조는 뜻하지 않는 병을 얻어 49살이라는 젊은 나이로 갑자기 세상을 떠납니다. 더 이상 백성을 보살필 수 없게 된 거죠. 정조의 시대가 조금만 더 길었더라면 조선의 역사가 많이 달라지지 않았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궁금하네요. 저는 그러면 다음 강좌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평생학교.